최근 5G 시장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얼마 전 화웨이에 대한 미국 조치에 이어 이번엔 스웨덴 통신 장비업체 에릭슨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삼성만 어부지리인 상황을 맞게 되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22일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FCC는 미국 정부의 보조금을 받는 중소통신업체들의 화웨이 등의 중국산 장비의 도입을 금지하도록 했습니다. FCC 위원회는 화웨이와 ZTE의 중국 정부와의 관계를 거론하며 중국산 장비가 미국에 대한 스파이 행위에 이용될 가능성이 있다면서 만장일치로 결정을 단행했습니다. 이에 화웨이는 FCC가 미국 기업들에게 화웨이 제품 도입 금지 조치를 부당하다며 미국 연방고등법원에 제소했는데, 이러한 화웨이의 전면 반박으로 앞으로 미국 정부의 화웨이 압박이 더욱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미 연방정부는 인구 밀집도가 낮은 지역에 서비스를 제공하는 중소 무선통신업체나 브로드밴드 제공업체들의 유니버설 서비스 펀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를 제한하면서 중국 화웨이는 미국 통신시장에 발을 붙일 수 없게 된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로 인해 앞으로 삼성이 얻게 될 반사이익이 엄청날 것으로 기대되는데, 미국으로부터 또 다른 호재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9일 업계에 따르면 스웨덴 통신업체 에릭슨이 중국과 인도네시아 등에서 뇌물을 제공한 혐의로 미국 정부에 약 10억 6천만 달러, 한화로 1조 3천억 규모에 이르는 벌금과 과태료 등을 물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에릭슨의 혐의는 사업 수주나 규제 회피를 위해 돈을 주는 행위를 금지한 해외 부패 방지법 FCPA를 위반한 것입니다. 에릭슨은 모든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여 벌금을 물게 되었고, 이에 검찰은 기소를 유예했습니다. 검찰의 기소유예로 에릭슨은 거액의 벌금을 내는 선에서 마무리는 되겠지만, 대외적으로 에릭슨의 신뢰도에 상당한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앞서 화웨이는 미 정부의 보조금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 처해 있어 미국 시장에서 사업을 접어야 할 상황에 이르게 되었고, 에릭슨 역시 뇌물 사건이 터지면서 신뢰도가 추락하게 되어 이에 따라 삼성전자가 얻게 될 반사이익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조사기관 IHS 마킷에 따르면 에릭슨은 지난해 기준으로 시장 점유율 27%로 중국 화웨이에 이어 글로벌 통신 장비 시장에서 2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1, 2위 통신 장비 업체들의 틈이 생겨 자연스럽게 삼성의 점유율 확대가 이루어지게 될 것 같습니다. 사필 규정이라 했습니다. 불순한 의도나 그러한 태도는 언젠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기회로 국내 기업 삼성이 더 비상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상 에릭슨 뇌물 혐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